티비엔 드라마 눈물의 여왕 이 방송을 종료하며 역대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한 가운데 그 인기가 오에스티 음반 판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주인공 김수현과 김지원의 애틋한 러브스토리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고 이 감동이 오에스티에 대한 뜨거운 반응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오에스티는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반몰에서 초도 제작 수량이 완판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현재 제작사는 추가 생산을 고려 중이며 드라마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컬렉터 아이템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드라마의 오에스티는 감성적인 멜로디와 뛰어난 가창력이 돋보이는 곡들로 구성되어 극의 몰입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이에 힘입어 제작사는 눈물의 여왕 오에스티의 한정판 엘피를 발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엘피는 드라마의 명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싱글 커버 디자인과 함께 음질의 깊이를 더하기 위해 특별히 재배치된 트랙 순서로 구성되었습니다. 엘피 패키지에는 미니 포스터 삼 종과 가사를 담은 이너 슬리브, 스티커가 포함된 삼 단 가사지도 포함되어 소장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이 오에스티에는 크러쉬, 부석순, 세븐틴, 텐씨엠, 헤이즈, 헤이즈, 홍이삭, 폴킴, 김나영, 소수빈, 최유리, 도리, 김태래, 제트이알오비에이에스이오엔이 등 최고의 아티스트들이 참여해 각 트랙마다 각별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더불어 김수현의 직접 참여한 트랙도 포함되어 그의 팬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눈물의 여왕 오에스티 한정판 엘피는 오는 삼 일부터 주요 온라인 음반 사이트를 통해 예약 판매가 시작되며 칠월 중에는 팬들의 손에 직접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번 한정판 엘피는 드라마를 사랑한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드라마와 음악이 만들어낸 감동의 여운을 엘피를 통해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눈물의 여왕 오에스티 엘피는 여러분의 음악 컬렉션에서 특별한 자리를 차지할 것입니다. 드라마 눈물의 여왕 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주인공 김수현과 김지원 사이의 애틋한 케미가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깊은 키스 장면이 방송된 후 팬들 사이에서는 이들의 실제 감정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비하인드 컷에서는 김수현과 김지원이 서로를 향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다정하게 어깨동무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싹트고 있음을 시사하는 듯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또한 김수현이 김지원에게 자신의 스카프를 둘러주는 장면도 포착되었습니다. 이러한 스킨십은 단순한 동료 배우 사이의 친밀함을 넘어선 것으로 보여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장 소식통에 따르면 김수현은 촬영 휴식 시간에도 김지원과 자주 대화를 나누며 웃음꽃을 피우는 등 두 사람의 친밀함은 날이 갈수록 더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평소 카메라 앞에서 보여주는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한층 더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김수현과 김지원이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스킨십과 높은 호흡은 팬들 사이에서 두 사람이 실제 연인이 아닐까 하는 추측을 낳게 했습니다. 드라마 속 깊은 감정 연기가 현실로 이어졌을 가능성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눈물의 여왕의 감동적인 스토리와 더불어 김수현과 김지원의 실제 관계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입니다. 두 사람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으며 팬들은 이들의 러브스토리가 드라마만큼이나 아름답게 펼쳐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드라마 눈물의 여왕 이막을 내린 후에도 주연 배우 김수현의 별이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사 년 오월 드라마 배우 브랜드 평판에서 김수현은 눈부신 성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지속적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분석 결과 김수현의 브랜드 평판 지수는 무려 구백육십만 이백구십일에 달했습니다. 이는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 모두 높은 점수를 기록한 결과로 그의 광범위한 영향력과 높은 긍정적 인식이 반영된 것입니다. 분석에서 김수현 브랜드와 관련된 링크 분석은 잘생기다, 재도약하다, 눈물나다 등의 표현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보여준 감정 표현의 깊이와 섬세함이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키워드 분석에서는 눈물의 여왕, 박성훈, 오에스티 등이 주요하게 언급되었는데 이는 김수현이 드라마와 오에스티에서 보여준 탁월한 활약이 큰 호응을 얻었음을 시사합니다. 구창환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소장은 김수현 배우는 눈물의 여왕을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최고의 배우로서 자리매김했다. 소비자들의 높은 관심과 긍정적인 평가가 이번 평판 분석 결과로 나타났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드라마 종영 후에도 김수현의 인기는 여전히 뜨거운 상태입니다. 그의 차기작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드라마에서 보여준 깊은 감정 연기와 오에스티에 대한 사랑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 앞으로 그의 활동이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수현의 지속적인 성장과 더욱 빛나는 활약을 기대해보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작품들에 많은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김수현 배우에게 계속된 사랑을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며 그의 미래가 더욱 빛나길 기원합니다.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김수현과 김지원의 호흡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숨을 멈추게 할 만큼 강렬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케미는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으며 팬들은 그들의 연기를 보며 진정한 화학 반응을 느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 네티즌은 진짜 두 사람 사이에서 튀어나오는 스파크가 느껴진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함께 있을 때의 에너지가 화면을 통해서도 느껴져요. 정말 몰입해서 보게 된다. 라고 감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렇게 완벽한 케미는 처음이야. 두 사람이 정말 사랑하는 것처럼 보여서 드라마 보는 내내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김수현과 김지원의 다정한 모습을 담은 사진과 영상이 공유되면서 이런 모습을 보니 실제로도 좋은 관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두 사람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에서 진짜 친구 같아 보인다. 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김수현이 김지원의 눈물을 닦아주는 장면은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고 이 장면에 대한 클립은 수많은 좋아요와 댓글을 받으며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두 배우가 다음 프로젝트에서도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춰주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 다음에 또 같이 작품하면 좋겠다. 아직 보고 싶은 케미가 더 많이 남아있어요. 라는 댓글이 여럿 달리며 두 사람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김수현과 김지원의 연기가 만들어낸 케미는 단순한 드라마의 인기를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팬덤을 더욱 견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놀라운 연기 호흡이 눈물의 여왕을 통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두 사람의 케미가 여러분에게도 감동을 줬나요? 김수현과 김지원이 다음 작품에서도 같이 호흡을 맞추길 바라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이들의 연기에 대한 생각이나 앞으로 보고 싶은 커플의 모습 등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김수현과 김지원, 그리고 눈물의 여왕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